오늘 주일 예배는 부지런하게 살아도 안 풀리는 이유, 열심히 살아도 나름 열심히 사는데 나름 열심히 살아도 헛수고하는 이유, 열심히 사는데도 허공에 삽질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잠깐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돌을 닦는 사람이 어떤 수행자가 무려 십팔 년 동안, 작은 시간이 아니죠. 무려 십팔 년 동안이나 열심히 돌을 닦아서 수련을 해서 인도의 그 유명한 갠지스 강을 맨발로 걸어서 횡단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 돌을 닦는 사람이, 이 수행자가 자기 선생님을 찾아가서, 스승님을 찾아가서 자신의 초인적인 능력에 대하여서, 신기한 힘의 능력에 대하여서 한껏 자랑을 늘어놓았답니다. 스승님, 저 맨발로 갠지스강을 건널 수 있어요. 그러자 스승님이, 얘야, 요즘 배로 갠지스강을 건너는데 요금이 얼마지? 수행자가 말을 했습니다. 십팔 루비요. 만 팔천 원 정도 됩니다. 이어 스승이 말하길, 야, 이 사람아, 고작 만 팔천 원을 벌려고, 이만 원도 아니고 만 팔천 원을 벌려고 무려 이십 년 가까이나 십팔 년 동안이나 수련을 했느냐, 돌을 닦았느냐, 그 생고생 개고생을 했느냐. 여러분, 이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죠? 그저 부지런하게 산다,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산다. 우리는 뭐 툭하면 열심히 해라 그러는데 열심히 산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미는 참 부지런하잖아요. 너무너무 부지런합니다. 밤낮 일만 하지요. 그런데 개미가 어떤 일을 이루어 놓았습니까? 이루어 놓은 일이 없어요. 해놓은 일이 없다니까요. 오히려 개미는 온통 땅을 헤집거나 갈아놓는 바람에 집안 기둥 대들보가 다 내려앉아버리고, 개미 때문에 다 내려앉아버리고 식물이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지요. 그러므로 부지런하게 산다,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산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사람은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스마트하게 살려면, 똑똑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늘 일을 하잖아요. 삶의 절반이 일이잖아요. 이렇게 일을 할 때에 말씀을 붙들고 일하라는 것입니다. 막무가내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막무가내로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방금 우리가 읽은 본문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무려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았답니다. 심지어 아침에 내리는 이슬까지, 아침에 이슬이 내리기 마련인데 아침에 내리는 이슬까지 없었대요. 한마디로 극심한 가뭄이 몇 년째 계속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십일 절에 보면 엘리야가 아합왕을 보고 큰 빗소리가 들리나이다 그랬거든요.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데도 불구하고 왕이시여 큰 빗소리가 들리나이다. 여러분, 엘리야가 정신이 나간 것일까요? 그게 아닙니다. 엘리야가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그러니까 엘리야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다른 게 아닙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지금 햇빛이 쨍쨍 내리쬐고 있지만 구름 한 점 없었지만 큰 빗소리가 들리나이다. 아합왕을 보고 큰 빗소리가 들리나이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어 그 다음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이에 아합왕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라. 그러니까 뭐예요? 한마디로 말씀을 붙들었던, 다른 게 아닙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붙들었던 엘리야 때문에, 엘리야 덕분에 이스라엘의 가뭄 문제가 단번에 한방에 해결됐다는 것이죠. 따라서 스마트하게 사는 방법, 똑똑하게 사는 방법, 그저 열심히 부지런하게 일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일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렙도 이런 식으로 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대충 점령한 다음 온전하게 점령을 하지 못하고 대충 점령을 한 다음 열두 지파별로 땅을 분배했는데, 나눠 가졌는데 서로들 많이 차지하겠다고 심하게 다투었거든요. 내전 상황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때 갈렙이 어떻게 했느냐? 내 땅까지 내 몫까지 너희들 다 해라 그러면서 가나안 지역에서 가장 비옥한 땅인, 기름진 땅인 헤브론 산지 정복 전쟁에 나섰거든요. 그런데 당시 갈렙의 나이가 팔십이나 되었답니다. 즉 상노인이었던 것이죠. 게다가 당시 헤브론 산지에는 신체가 아주 건장한 장대한 거인족들이 살고 있었거든요. 따라서 갈렙이 헤브론 정복 전쟁에, 헤브론 산지 정복 전쟁에 나섰다는 것은 정신이 나간 짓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자기 가병들과 또 자기를 따르는 세력들 그리고 사위들까지 총동원을 해서 헤브론 산지 정복 전쟁에 나섰거든요. 그러면 이 대목에서 갈렙이 이처럼 팔십 노인 갈렙이 이처럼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팔십 노인이 정복 전쟁에 나섰던, 나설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한마디로 그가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모세를 통해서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모세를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이 말씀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이 말씀을 다 버렸습니다. 그런데 갈렙만은 이 말씀을 끝까지 붙들었다는 것이죠.
보이는 땅을 너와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갈렙만이 이 말씀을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십 노인이 헤브론 산지 정복전쟁에 나섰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들은 가능성을 따져보고 일을 하거나 전쟁을 했는데 갈렙은 가능성이 아닙니다. 갈렙은 오직 말씀을 붙들고 일을 했다. 오직 말씀을 붙들고 전쟁했다는 것이죠. 이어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갈렙이 드디어 마침내 헤브론 산지를 차지했답니다. 정복전쟁 성공한 것이죠. 즉 말씀을 붙들고 일했더니 가능성이 아닙니다. 말씀을 붙들고 일을 했더니 가능성 제로의 일이 성취되더라. 말씀을 붙들고 일을 했더니 가능성 제로의 일이 이루어지더라는 것이죠. 말씀을 붙들었더니 이런 일이 벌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서 가장 기후가 좋고 물이 풍부하고 기름진 땅이 어디냐? 팔십 노인 갈렙이 차지했던 헤브론 산지거든요. 그러니까 갈렙이 말씀을 붙들고 일하지 않았다면, 갈렙이 말씀을 붙들고 정복전쟁에 나서지 않았더라면, 말씀을 붙들고 도전하지 않았더라면 오늘날까지 이 좋은 땅 그림의 떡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조건적인 열심, 부지런함 이게 아니라 말씀을 붙들라. 말씀을 붙들고 일하라는 것이죠. 말씀을 붙들고 도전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인생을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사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살면 뭐합니까? 아무리 부지런하게 살면 뭐합니까? 날마다 헛다리 짚고 허공에 삽질을 하는데요. 그렇게 비지땀을 흘리고도 간이 썩을 정도로 문드러질 정도로 신경을 쓰고도 늘 마이너스 인생인데 적자 인생인데 부지런하게 살면 뭐예요? 그 열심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입니까? 그러므로 말씀을 붙들고 일하라. 말씀을 붙들고 도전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인생을 똑똑하게 스마트하게 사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이번에는 꿈 이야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방언으로, 또 방언 통변으로, 또 병 고치는 은사로, 또 지혜의 은사로, 또 지식의 은사로, 또 권능의 은사로, 또 꿈으로, 또 환상으로 역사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꿈 이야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제가 어떤 조그마한 교회 심할 때 일인데 정말 골치 아픈 여집사님 한 분이 있었습니다. 교인들한테 돈을 빌려서는, 여기저기 돈을 빌려서는 갚지도 않고, 또 청소부 생활이라도 해서 파출부 생활이라도 해서 성실하게 살았으면 참 좋겠는데 늘 일확천금을 꿈꾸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 십중팔구는 사기당하죠.
일확천금을 계속 꿈꾸고 있으면은 십중팔구 보이스피싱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분도 보이스피싱을 당해서 사기를 당해서 완전히 알거지가 되었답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십만 원에 살았는데 이것도 까먹어버린 것이죠. 상황이 이렇게 돼서 자기 형편이 이렇게 처참하게 되자 이 여집사님 나름 기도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어떤 사업을 새롭게 시작을 했는데 돈벼락을 맡겨달라고. 하나님의 알거지가 됐는데 돈벼락을 맡겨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어 그러던 중 기도를 하다가 잠깐 졸았는데 자기가 꿈을 꾸었대요. 꿈의 내용인즉슨 교회 가는 길인데 그 길에 눈이 잔뜩 쌓여 있더라. 얼음도 보이고 눈이 잔뜩 쌓여 있더라. 또 교회 담벼락에도 지붕에도 장독대에도 눈이 잔뜩 잔뜩 쌓여 있더라. 또 예배당 처마 끝에 고드름이 촘촘히 열려 있더라. 이어 이 여집사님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주 신이 난 목소리로 목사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돈을 잔뜩 부어주실 것 같습니다. 돈벼락을 맡겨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반 세속에서는 무속에서는 눈이 잔뜩 쌓이든 먼지가 잔뜩 쌓이든 오물이 잔뜩 쌓이든 하여튼 이렇게 쌓이면 돈 들어오는 꿈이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여집사님도 자기가 쌓이는 꿈을 꾸었으니까, 눈이 잔뜩 차곡차곡 쌓이는 꿈을 꾸었으니까 돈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성도의 꿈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으면, 해석을 하면은 큰일 납니다. 항상 성경을 가지고, 텍스트는 성경입니다. 자는 성경입니다. 기준은 성경입니다. 항상 성경을 가지고 해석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성경에 근거해서 이 여집사님이 꾼 꿈에 대해서 바른 해석을 해 주었답니다. 일단 집사님, 집사님이 기도 중에 꾼 꿈이기 때문에, 기도 중에 꾼 꿈이기 때문에 그 꿈, 성령이 주신 영적인 꿈, 영몽이 맞습니다. 그런데 집사님의 해석이 완전히 틀렸습니다. 집사님, 우리 하나님은 말씀, 말씀의 하나님이시거든요. 즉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말씀 안에서 몸부림치지 않으면 절대로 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꿈속에 나타난, 집사님의 꿈속에 나타난 눈과 얼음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우리 교회에 다니는 춥고 배고픈 사람을 의미하거든요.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가난한 사람들을, 춥고 배고픈 사람들을 먼저 섬겨보라는 거예요. 먼저 이들에게, 춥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보라는 거예요. 말씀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집사님에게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시는 사업에 축복이 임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었죠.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스마트하게 사는 법, 똑똑하게 사는 법, 항상 말씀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즉 말씀을 붙들고 일을 하고 말씀을 붙들고 도전하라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몸부림치라는 것입니다. 또 말씀을 가지고 해석하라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인터넷 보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해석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내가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도 좋지만, 내가 말씀을 붙들고 말씀 안에서 몸부림치고 사는 것도 좋지만 이 말씀을 전해주라는 것이죠. 이것도 인생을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사는 방법 중 하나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아합왕을 보고 곧 비가 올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빗소리가 들리나이다. 그러므로 왕이시여 이제 안심하십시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그랬거든요. 그러자 아합 왕이 곧바로 왕궁으로 달려가서 편히 쉬고 먹고 마시고 국사를 돌보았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 아합 왕은 성질이 급하고 고약한 사람이라서 남의 말을 귀담아 듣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엘리야가 하는 말을 잘 듣더라는 것입니다. 그래? 그러면서 잘 듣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전해줄 때에 말씀을 전해줄 때에 잘 듣지 않을 것 같지만 의외로 잘 듣는 경우도 종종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은 내가 전해준 말씀을 귀뚱으로 듣지만 결정적일 때 이 말씀을 떠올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경우도 의외로 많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생을 똑똑하게 스마트하게 사는 방법, 내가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도 좋지만, 내가 말씀 안에서 몸부림치면서 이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 안에서 사는 것도 좋지만 이 말씀을 상대방에게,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사람이 결정을 잘할 것 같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즉 결정하라, 이거 결정해 그러면 다 힘들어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랬을 때 다들 어디로 가지 그런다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누군가 나서서 이 근처에 티비에 나온 맛집이 있더라 그러면 십중팔구 다 거리로 가자 그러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지요. 즉 거기 가보면 별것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나는 왜 태어났지? 무엇을 하고 살아야지? 어떻게 사는 게 맞는 건가? 영혼이 있다 그러는데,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다 그러는데 죽고 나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여러 삶의 문제들에 있어서, 여러 삶의 그 의문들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결정하고 답을 찾아야 할지 우왕좌왕한다는 것이죠. 끊임없이 방황하는 것, 우왕좌왕하는 것, 이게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미로라 그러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도 좋지만 말씀을 전해주는 것, 말씀을 종종 전해주는 것, 이것도 인생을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사는 방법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말씀을 붙들고 일하시고, 항상 말씀을 붙들고 도전하시고, 또 항상 말씀 안에서 해석하시고, 꿈이든 예언이든 환상이든 내 삶의 문제든 항상 말씀 안에서 해석하시고, 더 나아가 방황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줌으로써 그들의 방황에 종지부를 찍어주는 스마트하고 똑똑한 위대한 남은 여생 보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 우리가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사는 방법이 무엇이냐? 내 뜻, 내 생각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감동이 오는 대로 기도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흔히들 기도하면 감동이 온다 그러는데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동이 오는 대로, 감동이 먼저입니다. 기도가 먼저가 아니고 감동이 먼저거든요. 순서상 감동이 먼저거든요. 그래서 감동이 오는 대로, 내 마음속에 감동이 오는 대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 박수정 집사님이 이뉴스한국이라는 언론 출판업을 하고 계신데 요즘 코로나 시대라서 언론 출판업이 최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박 집사님이 생각하기를 때려치우고 부동산 중개업이나 해야겠다. 때려치우고 콩나물 장사라도 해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마음먹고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 이 사업이 잘 되면, 부동산 중개업이 잘 되면, 콩나물 장사가 잘 되면 우리 포도나무 교회를 위해서 매주마다 크게 헌금을 하고 또 선교사님들도 돕고 또 어려운 이웃들도 섬기고 또 어려운 교회들도 후원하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낌없이 쓰겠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죠. 무슨 얘기냐? 내가 기도하기 전에 마음속 감동부터 살피라는 것입니다. 이어 박 집사님이 그렇게 했더니 마음속 감동부터 살펴봤더니 네가 갈 길은 부동산 중개업이 아니고, 네가 갈 길은 콩나물 장사가 아니고, 네가 갈 길은 그 무엇도 아니고, 네가 갈 길은 오직 이뉴스한국이라는 언론 출판업이란다. 이런 감동이 왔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감동에 맞춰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이 감동 따라 기도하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하나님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길, 나만의 이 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나만의 이 길, 이 뉴스 한국이라는 언론 출판업 나만의 이 길, 끝까지 괴롭고 힘들더라도 완주해낼 수 있도록 능력의 하나님이여 도와주십시오.
또 저에게 책을 맡기는, 인쇄물을 맡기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죽을 지경입니다. 이렇게 감동에 따라, 감동에 맞춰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망할 것 같은데, 이 뉴스한국이라는 언론 출판업 망할 것 같은데, 코로나 시대라서 분명히 망해야 하는데 이상하게도 살아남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감동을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부동산 중개업을 해야겠다, 콩나물 장사를 해야겠다, 이렇게 자기 뜻대로 자기 계획대로 자기 생각대로 기도하면, 일방적으로 막 밀어붙인다면 금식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응답이 없다는 것이죠. 즉 박 집사님이 지금 하시는 일, 이뉴스한국 언론 출판업 그만두고 다른 사업을 하게 되면, 부동산 중개업이든 콩나물 장사든 그 무엇이든 다른 사업을 하게 되면 하는 족족 망한다는 거예요. 손대는 족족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마트하게 사는 방법, 똑똑하게 사는 방법, 인생을 똑똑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인생을 똑똑하게 사는 방법, 마음속 감동에 따라, 감동에 맞추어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하나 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경남 진영에 사시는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이신데 우리 교회에 출석을 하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닥 그다지 신경을 쓰고 싶지 않아요. 저는 우리 교회에 안 나오면 별로 신경을 쓰고 싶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분 늘 저, 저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시는데 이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면 계속해서 기도해 줘야겠다, 이런 감동이 저에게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늘 중보기도를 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이 얼마 전 이분을 만났는데 한다는 말씀이 회사가 크게 어려웠답니다. 주거래은행에서 대출도 안 해주고, 이 사람들이 어찌된 영문인지 대출도 안 해주고, 지금까지 대출을 잘 해주다가 그렇게 예쁘게 잘 대우를 잘 해주다가 뜬금없이 대출도 안 해주고 얘를 먹이고 아주 힘들게 하더랍니다. 그래서 회사가 크게 어려웠대요. 그런데 생각지도 않은 어떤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는 바람에 큰 고비를 넘겼답니다. 이거 너무너무 기뻐하시면서, 이분 너무너무 기뻐하시면서 좋아하시면서 저에게 맛있는 소고기를 사주더라고요. 중보기도 해줘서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소고기를 막 사주더라고요. 그래서 신나게 얻어먹었습니다. 얻어먹을 때는 신나게 얻어먹어야 되거든요. 막 시켜서 얻어먹었습니다. 반면 예수 안 믿는 분인데 저하고 인척관계라 제가 수시로 기도를 해주고 있거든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수시로 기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을 감으면 흑암이 겹겹이 쌓여요. 즉 기도가 안 되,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더 이상 기도할 필요 없어. 기도하지 마. 이런 감동이 저에게 오더라는 것이죠.
이어 몇 달이 지난 다음 아니나 다를까 그 집안에 우환이 겹겹이 겹치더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제 마음속에 임하는 감동을 무시하고 계속 이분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이게 어떤 의미냐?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감동 없이 기도한다는 것, 자기 내키는 대로 자기 기분대로 기도해버린다는 것, 이게 참, 참 어처구니 없는 기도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스마트하게 사는 방법, 똑똑하게 사는 방법, 감동에 따라 감동에 맞춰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덧붙여 우리의 기도 순위를 보면 대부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여기에 머물러 있거든요. 그러니까 집 산다고 아파트 산다고 은행에서 대출 받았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이거 빨리 갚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장사 잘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일거리가 넘쳐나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아이들 공부 잘하고 척척 좋은 데 취직하고 시집장가 잘 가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 제목이 대부분 여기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여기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마음속 감동이 너 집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마음속 감동이 너 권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너 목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교회에 자리가 많이 비어 있지 않느냐. 뒷집에 사는 열 살짜리 철수라도 전도해라. 이런 감동이 있다면 이것을 무시하지 말고 밤낮 대출금 대출금 그러지 말고 여기에 열 살짜리 철수라도 전도하라는 이 감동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거기에 맞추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 철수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 어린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감동에 따라 감동에 맞춰서 기도하라. 감동에 따라 감동에 맞춰서 전도해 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살다 보면 대출금 문제라든지 아이 취직 문제라든지 시집 장가 문제라든지 나머지 문제는 자동적으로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사는 방법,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감동에 따라 감동에 맞춰서 기도하라, 행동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해요. 하나님 이것 해주시면 내가 이것 할게요. 하나님 이것 저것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할게요. 자꾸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한다니까요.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감동을 주시면 그 감동에 순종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거래하는 것은 신앙생활 아니에요. 거래하는 것은 우상숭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내 형질이 이루기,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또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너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느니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간단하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갈 길을 이미 다 예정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언제 태어나고 언제 죽을 것까지도 다 예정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저와 여러분의 만남도 하나님의 예정하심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죠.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정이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시든지 어떤 일을 계획하시든지 자기 뜻대로 해버리지 말고 자기 생각대로 해버리지 말고, 자기 뜻대로 해버리면 자기 생각대로 해버리면 낭패 봅니다. 그래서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해버리지 말고 우선 마음에, 내 마음의 감동이 어느 쪽을 향하는가 이것부터 점검해야 한다는 것이죠. 즉 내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다 성령님이 계시거든요. 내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신 쪽으로 감동을 주신다니까요. 이쪽이야, 이 길이야, 이쪽을 선택해, 이렇게 감동을 주신다니까요. 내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래서 마음속 감동부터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 이 감동에 따라 감동을 붙들고 기도하라. 감동에 따라 감동을 붙들고 행동하라. 그러면 우리의 기도 생활이 풍성해진다는 것입니다. 기도응답이 많아요. 또 내 삶이 풍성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러므로 남은 여생 마음속 감동을 잘 살펴서 기도하심으로 행동하심으로 낭패 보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더 나아가 기도 생활이 풍성해지는, 기도응답이 풍성해지는, 또 내 삶이 풍성해지는 스마트한 똑똑한 남은 여생 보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부지런하게 살아도 안풀리는 이유, 열심히 살아도 헛수고하는 이유, 그 삶 속에, 그 인생 속에 말씀이 없기 때문이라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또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렇게 항상 말씀을 붙들고 몸, 말씀을 붙들고 일하고, 말씀을 붙들고 몸부림치고, 말씀을 붙들고 도전하고, 말씀을 붙들고 정복함으로 똑똑한 남은 여생, 스마트한 남은 여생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무턱대고 내 뜻을 관철시키려 하기 때문에, 내 생각, 내 계획을 관철시키려 하기 때문에 허공에 삽질하는 것 같은 허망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진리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내 속에 계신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에 따라, 내 속에 계신 성령께서 주시는 그 감동에 맞추어서 기도하고 행동함으로 기도 생활이 풍성해지는, 기도응답이 가득한, 또 내 삶이 풍성해지는 똑똑한 남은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이미 주의 책에 다 기록해 놓으시고 내 발걸음을 한 걸음씩 인도해 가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